일 문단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특정 산업에서 선발 기업이 후발 기업보다 기술력이나 마케팅 능력 면에서 더 뛰어나다는 점을 고려하면, 자, 선발 기업이라는 게 뭐예요? 이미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기업을 말하죠. 후발 기업, 예를 들면 스타트업 같은 데죠. 그래서 좀 늦게 나온 신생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당연히 연륜이 있잖아. 선발 기업이 훨씬 더 더 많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발 기업이 산업의 주도권을 갖는 게 자연스러워 보인다. 그런데 오늘날의 국제경제 환경에서는 오히려 후발 기업이 선발 기업을 따라잡아서 산업의 주도권이 선발 기업에서 후발 기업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종종 관찰된다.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추격 사이클 이론이다. 자, 우린 지금부터 추격 사이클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추격 사이클 이론이 뭐다? 선발 기업에서 후발 기업으로 주도권이 이동하는 거예요. 산업의 주도권 이동과 관련해서는 기업의 세 가지 기회창이 열릴 수 있다. 첫 번째, 새로운 기술의 등장이다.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는 경우에 선발 기업과 후발 기업은 비교적 동등한 출발선에 서게 된다. 그쵸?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면 그 기술을 누가 먼저 캐치하냐에 따라 주도권이 바뀔 수 있어요. 비교적 동등한 위치죠. 선발 기업이 자신들의 기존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미련을 버리지 못해 새로운 기술의 도입을 주저하면 후발 기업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면 선발 기업에 비해 유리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 둘째, 시장의 갑작스러운 변화다. 경기순환 또는 새로운 소비자층의 등장과 같은 변화가 여기에 속하는데 이런 새로운 기술의 등장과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발생한다. 특히 불황기에, 뭐 경기가 안 좋은 거죠. 일부 선발 기업은 적자로 인해서 자원을 방출하기도 해요. 이때 자원은 물적 자원일 수도 있지만 인적 자원일 수도 있어. 돈이 없으니까 자기네들이 기껏 모아놨던 자원을 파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원을 후발 기업이 적은 비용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후발 기업이 선발 기업을 따라잡을 수 있는 자원을 갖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또 불황기에는 기술 이전과 지식 획득이 쉬워지고 비용도 저렴해질 수 있는데 이 역시 후발 기업에게 이득이 될 수 있다. 세 번째, 정부의 규제 또는 직접적인 지원이다. 이를 통해 선발 기업과 후발 기업의 비대칭적인 환경이 조성되는데 선발 기업은 시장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 지금 뉴스 보면요. 정부가 산, 삼성화재 가만히 안 냅두잖아. 대기업 규제를 굉장히 많이 해요.
이게 이제 정부의 규제라는 거고 오히려 스타트업 기업한테는 많은 기회를 주죠. 그래서 여기 보면 비대칭적인 환경의 의미는 정부가 산업 진입 허가 또는 보조금 등을 통해서 오히려 선발 기업을 불리한 위치에 놓게 만드는 거예요. 후발 기업에게 너네 진입해도 좋아. 혹은 보조금 줄 테니까 한번 도전해봐 라는 식의 푸시를 해주는 거죠. 이는 후발 기업이 시장에 진입하면서 생기는 불리함을 상쇄, 부딪혀서 사라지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이십 번 아직 확인하기 좀 어렵고요. 이십일 번 문제. 산업 진입 허가와 관련된 정부의 규제를 통해서 선발 기업이 불리해질 수 있다. 맞고요. 이 번 새로운 기술은 선발 기업과 후발 기업이 동등한 출발점에서 경쟁할 수 있게 하는 거 맞고요. 삼 번 시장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기술 이전과 지식 획득이 쉬워지는 상황을 조성해주는 거 맞습니다. 오 번 경기 순환에 따른 불황기에는 선발 기업의 적자로 인해 방출되는 자원을 후발 기업이 활용하기 용이해진다. 이미 일, 이, 삼, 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라는 거 확인은 가능합니다. 자, 근거 찾아볼게요. 일 번. 네, 일 번은 삼 문단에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새로운 기술 이 문단에 두 번째 줄부터 네 번째 줄까지 근거가 될 수 있고요. 삼 번 이 문단에 여기가 이제 오 번 선지 근거네요. 이 문단 중간에. 그리고 기술 이전과 지식 획득이 쉬워진다. 바로 밑에 줄에 있었네요. 네. 자, 그 다음 이런 기회의 창과 관련해 산업의 주도권 이동은 정상 사이클, 중도 실패 사이클, 슈퍼 사이클이라는 세 가지 종류의 사이클로 설명이 가능하다. 이 중 정상 사이클은 다음의 네 단계를 모두 경험한다. 일 단계는 진입 단계다. 국영기업, 국영이라는 거는 국가가 설립한 기업입니다. 기업입니다. 국영기업 혹은 정부의 지원을 받는 민간기업이 후발기업으로 나타날 때 이들은 보조금 등의 이점으로 인해 선발기업에 비해 일정한 비교 우위를 지닌다. 즉, 국영기업과 같은 기업이 새로운 후발기업으로 등장했을 때 정부가 보조금을 지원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얘네는 상대적으로 진입하기가 쉬워지겠죠. 이 단계는 점진적 추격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후발기업은 점차 투자를 위한 이윤을 확보해 점점 점점 시장 점유율을 높여갑니다. 선발기업을 따라가고 있는 단계죠. 투자를 위한 이윤의 확보는 선발기업보다 후발기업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선발기업의 주주들은 투자를 위한 이윤의 확보보다는 배당을 더 선호해서 한마디로 투자를 잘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럼 후발 기업이 좀 더 앞서 나갈 확률이 높죠. 후발 기업의 주주들은 상대적으로 반대 경향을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점진적 추격 단계에 도달한 후발 기업이 만약에 저부가가치 가치 제품 시장에서 고부가가치 제품 시장으로 이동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중도 실패 사이클이라고 한다. 여기서 저부가가치 제품이라는 건 한마디로 유행이 뒤떨어진다는 거예요. 별로 개발을 해봤자 미래 산업사회에서 각광을 받지 못할 사업을 말하죠. 고부가가치, 앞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 사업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어, 투자를 하지 못하면 그 이상을 도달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삼 단계는 추월 단계입니다. 후발 기업은 확보된 이윤을 새로운 기술과 같은 신속하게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요. 그리고 산업 주도권에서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결과 선발 기업은 후발 기업에게 밀려서 추락을 경험합니다. 네, 사 단계는 추락인데요. 새롭게 리더가 된 후발 기업일지라도 소비 패턴의 변화를 놓친다면 또 다른 후발 기업에 밀려서 추락하게 됩니다. 제삼 단계에서 선발 기업을 추월한 후발 기업이 기술 시장 또는 규제 변화 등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경우 산업의 주도권을 오랫동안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경우를 슈퍼사이클이라고 한다. 한마디로 슈퍼사이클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빨리빨리 트렌드 시장에 반응을 하고 그거를 사업에 반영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기업의 추격 사이클은 기회창들에 대한 기업의 전략적 선택에 따른 결과다. 이러한 관점에서 추격 사이클 이론은 특정 요소 결정론적이라기보다는 외부적 요인과 주체적 요인을 모두 중시한다. 여기서 말하는 외부적 요인은 정부의 보조금 지원 같은 것, 그 다음에 주체적 요인은 기업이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 문제. 기업과 바꾸어 쓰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전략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일 번입니다. 나머지는 추론 문제상 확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른 분야의 선발 기업을 모두 참고한다? 관련 없고요. 마케팅 능력 인정? 관련 없고요. 수동적 태도를 강조하는 것 관련 없고요. 의무적 역할 관련 없습니다. 전략적 선택이 바로 내부 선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선지가 틀린 이유는요. 국영기업이 후발기업으로 나타날 때 보조금을 받음으로써 비교, 비용 우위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거는 국영기업 나온 근처겠죠.
어, 삼 문단에 국영기업이 후발기업으로 나타날 때 보조금 등의 이점으로 비교 우위를 누린다라고 나와 있었네요. 자, 이십 번 문제, 내용 일치 문제인데요. 일 번 추격 사이클 이론 비판 없고요. 이 번 정부 정책에 미치는 영향 관련 없고요. 그 다음 국제경제 위기 나온 적 없고요. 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각종 규제에 대해서 나온 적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인데요. 적용하는 문제입니다. A사는 B사보다 휴대전화 산업에 먼저 진입하여 산업을 선도합니다. 그러면 얘가 앞서 있는 회사니까 선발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B사는 후발기업일 거예요. 그런데 A사는 휴대전화 카메라 기능의 향상을 원하는 청년층의 요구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신기술을 채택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A사는 시장 점유율의 하락을 겪게 되었고 나중에는 밀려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B사는 개인이 창업한 기업으로 정부의 보조금으로 성장을 했고 이윤의 상당 부분을 주주들의 협조로 투자를 위해 확보를 했습니다. 그 후 부가가치가 높은 휴대전화를 생산함으로써 밑에 줄 신기술을 채택하여 선도하는 기업으로 올라섭니다. 그러나 휴대전화 게임의 그래픽 기능 향상을 원하는 청소년층의 등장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신기술을 채택하지 않았대요. 그러면 이 B사는요, 우리 보기 지문에 따르면 추월은 했으나 결국에는 큰 변화에 대해서 패턴을 놓쳤기 때문에 추락하는 단계까지 겪은 겁니다. 그 다음에 C사, B사보다 또 나중에 진입을 한 회사인데요. 얘네는 오히려 B사가 채택하지 않았던 신기술을 채택함으로써 대폭 시장 점유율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 번 가에서 B사는 A사보다 시장 점유율이 낮지만, 자, 지금 보면요. A사가 요 그래프고요. B사가 이 그래프입니다. 지금 A에서는 A사가 B사보다 시장 점유율이 높은 게 맞습니다. 정부가 조성하는 비대칭 환경 때문에 비교 우위를 누렸다. 자, 진입 단계죠, 여기. 진입 단계. 아직 후발 기업이 선발 기업을 넘어서지 못하는 상황에서 정부가 후발 기업에게 뭘 해줘요? 비교 우위를 누리게 해줘요. 예를 들면 이 문단에 선발 기업과 후발 기업의 비대칭 환경이 조성될 때 선발 기업이 불리한 위치에 놓인다. 예를 들면 보조금. 그래서 이 B 회사가 보조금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A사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번 맞죠? 이 번 가에서보다 나에서의 B사의 시장 점유율이 높다. 지금 보면요.
B사가 여기 있고요. 가에서보다 나에서 좀 더 올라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B사의 주주들이 배당보다는 투자를 위한 이윤 확보를 선호했기 때문이다. 자, 보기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B사는 주주들이 투자에 돈을 많이 쓴다라고 했어요. 우리 아까 삼 문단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투자를 위한 이윤의 확보는 후발기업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선발기업은 A고 후발기업이 B거든요. 그 이유는 선발기업 주주들은 이윤 확보보다는 배당, 그러니까 자기네들한테 돌아오는 이익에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투자를 잘 안 해요. 그래서 후발기업인 B사가 더 공격적으로 투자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나부터 A의 시장 점유율 양상이 라부터의 B사 시장 점유율 양상과 비슷하다. 자, 지금 보면요. A, 나 여기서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라, B사 보면요. B사 라부터 떨어지고 있는 거 보입니다. 둘 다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는 이유는 당연히 신기술을 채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A사 채택하지 않았고요. B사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사 번. 나와 다 사이에서 A와 B사의 시장 점유율 우위가 바뀐다. 자, 나와 다 사이에서 원래 나에서는 아직까지는 A가 B보다 높았는데요. 자, 여기를 기점으로 A보다 B의 점유율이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앞부분은 맞고요. 라 이후에 B사와 C사의 시장 점유율 우위가 바뀐다라는 건 지금 이 단계에서는 B사가 C사보다는 높습니다. 근데 라 이후에는 B사보다 C사가 더 점유율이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그쵸? 그 이유는 신기술 채택에 대한 게 영향을 줬다. 네, 맞습니다. B사는 채택하지 않아서 퇴보하고 있는 거고요. C사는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점유율을 어, 높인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이 답인데요. 다와 라 사이에서 A사의 시장 점유율과 달리 B사와 C사의 시장 점유율은 증가하기 때문에 A사는 새로운 도전자로서 부상한다. A사를 보면요. A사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 번 선지처럼 A사가 새로운 도전자로서 올라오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답은 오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만약 B사가 A, 얘는 A는 부가가치가 높은 애죠. 부가가치가 높은 애를 생산하지 못했다면 정상 사이클을 경험할 가능성이 오히려 낮겠죠. 그리고 B사가 A를 생산하지 못했다면 얘 또한 경험할 가능성이 낮겠죠. B사가 A를 생산했고 또 B라는 새로운 휴대전화 게임의 그래픽 기능 향상을 원하는 등장에 민첩하게 대응했다면 슈퍼사이클 경험할 가능성 높죠. B사가 A를 생산했지만 민첩하게 대응을 했다면 중도 실패 사이클이 아니라 슈퍼사이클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졌겠죠. 오 번. B사가 A를 생산하지 못하고 B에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했으면 정상 사이클 경험할 가능성은 낮아집니다.